그 에릭을 대신해서 에이브람스라는 영국 대표가 선발이 되었는데 에이브람스가 100m에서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에릭의 선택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죠. 그는 어떻게 됐을까요? 200m에서는 동메달을 획득하고요. 400m에서는 당당히 영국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따는 것입니다. 에릭은 400m가 낯선 종목입니다. 8번 레인을 그는 배당을 받았어요. 그는 처음 100m에 해당하는 곡선 구간을 마치 100m처럼 전력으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직선 구간인 backstretch 구간이 나타났는데 거기에서는 그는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m나 더 남았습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그는 그렇게 전력을 쏟고 나머지 200m를 도대체 어떻게 뛰었느냐는 질문에 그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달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영국 신기록으로 그는 금메달을 획득하고 영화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나 현실 속에서 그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는 한 해가 지난 1925년에 올림픽 영웅의 자리를 다 내려놓고 그가 서원했던 중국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세월은 흐르고 우리가 아는 대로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이 발발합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어서 일본군 수용소에 억류되는데 이제 종전을 6개월 남겨놓고 그는 43살의 나이로 순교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해지는 이야기는 그는 1800명이 수용된 그 외국인 수용소에서 빛과 같은 존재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에릭 리델도 역시 히브리서의 믿음의 경주자들과 같았습니다. 그는 8번 레인을 고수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 예수님도 역시 그 8번 레인의 주자와 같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 성문 밖에서 주님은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 어떤 것도 보장받지 못하고 안전하지 않은 그 가운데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셨고, 그래서 그분의 레인은 8번 레인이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이 계신 그 성문 밖으로 나아가자, 안전하고 안락한 곳을 벗어나서 경주의 목표를 향해서 달리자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었을까? 여러분, 그 혜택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의 진정성에 대하여 아마 우리는 반신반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로 인하여 우리는 그 고백과 그 믿음의 진정성을 우리는 알게 되고 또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감으로 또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 진정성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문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먼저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들의 삶에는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 썩어질 것과 헛된 신화로 채워진 욕망의 도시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은혜로 마음을 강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힘입니다. 경주자들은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도대체가 한 걸음을 옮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힘이 없으면 우리는 어디에서 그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십자가 은혜만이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사자가 어린 삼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어떡할 겁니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강력하게 임했다고 사사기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가 그 사자의 입을 찢어서 죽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통해서 추상적인 사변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힘으로 여러분 강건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를 위하여, 믿음의 경주를 위하여 담대하고 강건해지십시오. 히브리서는 이를 위해서 훈련과 연단을 게을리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영적 호흡에서 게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서 여러분 조금도 밀려나지 마십시오. 우리는 8번 레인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금메달 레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계속해서 달려서 믿음의 전당에 헌액되고 우리의 이름이 믿음의 역사에 기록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